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문둥병자 열 명을 고치셨는데 그들이 다 고침을 받고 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들을 어, 겪게 되고 또 예상치 못한 고난을 겪게 되고 절망의 끝에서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어떤 희망의 빛을 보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저희 가정에도 그런 일들이 참 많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네. 어, 지난해 소천하신 저희 어머니도 어, 정말 몇 번을 그 병원에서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선고를 받고 그랬는데도 또 시간이 지나면은 또 어떤 길을 열어주시고 또 어떻게 해주시고 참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떤 선하신 인도하심대로 은혜의 빛을 계속 우리 삶 가운데 비추어 주시는 것을 저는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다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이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 은혜에 반응해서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한 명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문둥병으로 고통받았던 지금의 문둥병하고는 차원이 다르지요. 그때 당시에 문둥병 그러면은 자동 격리, 즉시 사회적으로 격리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문둥병 걸린 사람이 지나가면 돌로 던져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할 정도로 그런 사회적으로 소외받았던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고통을 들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품고 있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나만 알고 있는 아픔, 나만 알고 있는 문제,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도 못하는 이런 문제들로 끙끙끙끙 앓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믿음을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구하시는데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 은혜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열 사람이 다 고침받았는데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한 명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 사람은 어느 사람이었다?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래요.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문둥병 환자 이전에 거의 문둥병 환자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었죠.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혈통을 중요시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혈통이 다 섞여버렸다라고 판단하고 저 이방의 개마저도 못한 그런 사람들로 인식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만 병고침을 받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옵니다. 많은 사람들도 치유받은 기쁨이 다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 왜 돌아오지 않았을까? 사랑하는 성도님, 생각해보면 삶으로 너무 빨리 돌아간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것을 언제 깨달았느냐? 제가 아, 거의 한 이십 년 전에, 십, 예, 이십 년 전에 그 청소년 사역할 때 이거를 저는 경험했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에 올라갔습니다. 그 수련회 때 아이들이 이거 챙겨주고 저거 챙겨주고 제가 거의 부모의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예? 어떤 애가 깜빡 잊고 침낭을 안 가져왔대요. 그럼 누구 침낭 줘야 되겠습니까? 제 거 갖다 주는 거예요. 그렇게 보살피고 삼, 사일 동안 아이들이 은혜 받고 목사님이 최고예요. 막 전도사님 사랑해요. 막 이러다가 집에 이제 딱 내려와가지고 교회 앞에 애들을 딱 풀어놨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전도사님 감사했습니다. 이제 또 주일날 봬요. 이러고 가야 되겠죠? 근데 애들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풀어놓자마자 엄마! 하고서 뛰어가는 거예요. 이야, 배신감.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이 사람들도 이해가 됩니다. 병고침을 받고 나서 그동안 안아주지도 못했던 아내가 눈앞에 어른거리는 거예요. 예. 한번 손잡아주지도 못했던 자녀들이 눈앞에 어른거리겠지요. 오랫동안 원했던 치유를 받고 나자 곧장 가족에게로 달려가고 싶었고 마을 사람에게도 달려가고 싶었고, 그리고 내가 문둥병자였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못했잖아요. 내가 꿈이 있던 사람인데 공부도 다시 해가지고 성공하고 싶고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달려가다가 발걸음을 멈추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옵니다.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표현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내가 이렇게나 많이 베풀어 줬는데 배은망덕하게 나를 다 잊어버렸고 한 사람만 나한테 감사했다. 너희들 앞으로 똑바로 해라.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그 이렇게 말씀하신 그 기록하신 이유는 바로 맨 마지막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일어나 <coughs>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단순히 병 나은 것 이상의 어떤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제 이 사람에게는 완전한 회복, 영혼의 구원까지 받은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치유가 아니라 구원이에요. 예수님의 목적은 문둥병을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을 우리의 차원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는 단지 죄사함 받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여러분, 우리가 옷을 하루 입고 어, 더러워졌으면 빨지요. 그 옷을 빨면은 깨끗해지지 않습니까? 이, 삼 일 입으면은 또 어떻게 돼요? 또 더러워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한번 죄사함을 싹 받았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깨끗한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영화에 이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죄송합니다 표현이 그래서 이 세상에서 찌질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려놓아질 사람이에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자, 그 은혜가 내 삶을 변화시키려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돌아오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모두 문둥병자 같은 존재였는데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고 공동체로부터 소외받고 스스로 회복될 수 없는 절망 속에 있는 사람이었는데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반응이 어때야 하는가? 바로 돌아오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모두가 은혜를 받았지만 모두가 돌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의 본문은요, 은혜 받은 자들의 다양한 반응을 지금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거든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다 은혜를 받았는데 모두가 돌아오지 않았다. 한 명만 돌아왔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돌아온 문둥병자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이것은 어떤 감정의 표현이 아니에요. 감사함의 표현이 아니에요. 이것은 신앙적 고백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병이 나은 것을 넘어가서 그 은혜의 출처, 내가 병 고침 받은 이 은혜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를 이 사람은 알았던 거예요. 그 은혜의 원인, 근본, 출처로 달려가게 했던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홉 명은요, 육체적인 회복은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기쁨까지는 누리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기를 하고 치유, 공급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서 고생하고 고통당하는 것만 빨리 없애고 그것만 해결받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돌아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리, 저 천국 결승점이 문이 열렸을 때 그 환호 소리를 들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그 순간, 그 영광스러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은혜 받은 걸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glorification입니다. 우리가 justification 잘 알아요. sanctification도 잘 알아요. 근데 glorification을 말을 잘 안 합니다. 왜? 너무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 내가 맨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죄 가운데 용서받은 자, 그거에 막 은혜 받고, 이제 내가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힘 주시는 것, 성화, 내가 변해가는, 변해가는 것, 그거에 은혜 받아요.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영화, glorification은 나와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조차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돌아온 사마리아인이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도 회복되었다는 것이 바로 영화의 시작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돌아온 믿음은 우리의 영혼까지 회복시킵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자, 여기에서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시죠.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육신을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 안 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럼 구원이라는 단어가 예수님께서 어떤 단어를 쓰셨을까? 구원으로 번역된 단어는요, 소조라는 말씀인데 온전하게 하다, 건지다, 살리다 이런 말이에요. 고침받다, 깨끗해지다 이게 아니라 온전하게 하다, 건지다, 살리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것은 전인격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그 육체가 다 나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까지 회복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지 않습니까? 그 순간부터 우리의 영혼이 회복의 길로 들어섰고 우리의 영혼이 이미 이루신 회복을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요, 내적인 치, 외적인 치유에서 내적인 회복으로 바뀌는 일이고요. 이것은 관계의 회복에서 구원의 완성으로 나아간 일이 된 것입니다. 단순히 병 나은, 병 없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향하는 삶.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는요, 이 glorification, 영화를 이야기할 때 이것은 천국에서만 누리는 것으로 설명하지 않아요. 이 영화의 문이 언제 열리느냐? 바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순간부터 우리는 영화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영화의 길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 맞다, 납득이 된다, 내가 동의한다, 이런 지적인 활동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인격적인 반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이 사마리아인이 인격적으로 반응한 거예요. 그 믿음이 그 안에서 실현되었어요. 예수님께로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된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회복의 통로가 되고 또 새로운 생명의 시작점이 됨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영화는요, 돌아오는 믿음에 주어지는 완성된 회복입니다. 돌아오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믿음. 이것은 치유, 육신적인 치유에만 그치지 않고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구원의 여정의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리가 단순하게 문제 해결만을 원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신을 사모하며 그분께 돌아오는 믿음을 우리에게 찾고 계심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으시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것, 하나님께서 계신 것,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라는 게 믿어져야 되고요. 두 번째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그리고 그 찾으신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언제 완벽하게 이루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고 우리가 저 천국 그리스도의 품으로 들어갈 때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날을 사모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 땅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천국 시민 되는 것에 여러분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날이 어떤 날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날이 어떤 날인가? 그날은요, 다 같이 읽습니다. 죄로부터 완전한 해방. 그날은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마음의 미움과 다툼과 내 마음의 죄책감과 내 마음에 끊지 못하는 어떤 그런, 그런, 어, 중독과 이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 날이 약속되었는데요. 그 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제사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나를 유혹하는 그 죄의 지긋지긋한 사슬로부터 완전히 해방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날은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병도 고통도 눈물도 없는 새 몸의 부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죠. 여러분, 부활 소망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우리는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날이 오면 이 땅에서 여러분 육신의 고통으로 얼마나 얼마나 힘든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변에 얼마나 힘든 사람들을 우리가 봅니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당장 암이 딱 걸렸다. 판정을 받는 순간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에이, 암 다 고쳐. 괜찮아. 이런 생각하시는 분 한 번도 없어요. 마음이요, 철렁하면서 땅에 떨어져요. 쿵 하고 떨어지고요. 다리는 힘이 없어가지고 후들후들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우리 가족을 통해서 그런 거를 경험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님, 저희 어머님 장례식장에서 어떤 분이 기도해 주시는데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어, 병도 없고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는 그런 저 천국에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는데 그 마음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어, 이제는 안 아파도 된다 이런 차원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풍성함이 어디에까지 이르는가? 이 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고통이 없는 저 영원한 나라까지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요, 그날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보는 날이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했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가리시고 그냥 조금만 보여주셨는데도 죽을 뻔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날 하나님을 대면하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세세토록 올려드리는 그런 날이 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요, 예수님과 똑같이 변화되는 날이 옵니다. Glorified body, 네, 영화된 그런 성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은 우리가 몰라요. 어떤 body가 될지 몰라요. 그렇죠? 여러분 옛날 사진 한번 보세요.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자체로 너무나 아름다우시지만 옛날에 한참 잘 나가셨을 때, 네, 그 사진 딱 보시면 아유 나도 옛날에 이랬는데 이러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차원을 넘어서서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영화된 glorified body, 그 날이 우리에게 약속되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약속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영화가 우리에게 시작되었다라는 것은요, 오늘의 고난을 견디는 소망이 우리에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아멘. 이 땅에서의 고생은 장차 하나님과 함께할 그날과 비교했을 때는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소망을 어디에서 찾느냐? 영화에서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랑하는 성도님, 이 영화의 약속은 우리로 하여금 성화를 지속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 아멘. 자, 예수님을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들, 어떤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소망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 가진 자마다 어떻게 한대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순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천국 백성이라는 것이 약속되는 순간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가 다짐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요, 선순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거룩해지기를 원해요. 왜? 우리에게 영화의 시작이, 영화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죄와 싸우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열 번 싸워가지고 아홉 번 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열한 번째 또 싸워요. 왜 그러는 줄 아세요? 우리는 이 예수님처럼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소원이 마음에서부터 샘솟듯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 성화는 영화로 이루어지고 이어지고, 이 영화는 다시 성화를 자극시키는 거죠. 계속해서 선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지막으로 이 영화는 우리에게 죽음 앞에 담대함을 주게 됩니다. 죽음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만한 것입니다. 솔직히 그렇습니다. 아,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요, 하루 이십사 시간이면 이십사 시간에 한순간도 빠지지 않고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순간순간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어요.
제가 이것을 간접적으로 경험한 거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 예를 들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함께 했던 그 시간에 저희 어머니께서는 너무나 너무나 고통스러우셔서 힘드셔서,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라 마지막에 음, 계속해서 기도하시는 거는 하나님 고통 없이 깔끔하게 데려가 주세요. 이게 이제 이게 기도 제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머니가 미국 오시면서 그게 가장 걱정이 되셨던 거예요. 그런데 알죠. 내가 어떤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든 그 길이 최선의 길임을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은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예를 들어서 뭐 삼백 일 정도는 그렇고 육십오 일은요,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예전에 농담으로, 예, 여러분 이런 생각도 하지 마시는데 농담으로 저한테 뭐라 그러시냐면은, 아, 스위스에 가면 어, 고통 없이 죽을 수 있는 데가 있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야, 신앙이 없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그게 아니라 죽음이라는 존재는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두려운 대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화가 약속된 자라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믿어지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리마인드 해주실 때 우리는요, 어디를 바라보게 되느냐? 우리 눈앞에 있는 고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참 이 예배실에 들어오실 때 이 줄 이렇게 해놔가지고 저는 지금 뒤에 화면도 안 보이거든요. 예, 이게 저는 뭘로 보여지느냐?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을 다 마치셨을 때 그 마지막 영광스러운 천국문에 결승선 테이프가 쫙 있고 여러분이 거기에 딱 들어갈 때 예수님께서 두 팔 벌려 여러분을 맞아주시는 그 마지막 장면이 떠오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며 오늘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다 같이 담대한 마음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제 아, 제가 사랑하는 후배 목사님 아, 모친상에 다녀왔습니다. 어, 이제 아마 서른아홉쯤 됐을 거예요. 네, 제가 그 오래전부터 같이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후배였는데 어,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냥 가만히 계시다가 쓰러지셔서 소천하신 거예요.
아버님도 목사님이셨고 어, 사모님으로 정말 열심히 이민사회에서 열심히 사역하셨던 분인데 그렇게 소천하셨어요. 그런데 어머니의 평소 뜻이 있었나 봐요. 어머니 장례식은 우리 아들이 집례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 아들 목사님이 서른아홉의 나이로 어머니 장례를 어제 집례를 한 거예요. 앞에 올라섭니다. 목소리는 다 기어 들어갑니다. 아, 기도를 하면서도 울고 찬송을 부르면서도 울고 설교를 하면서도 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 메시지가 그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냐? 슬픔에 대한 메시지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슬픈 마음이 있지만 이것은 기쁜 날입니다 라는 메시지예요. 여기에서는 로스이지만 천국에서는 gain이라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전하시는데 아들 된 입장으로서 목이 메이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런 표현 좀 죄송스럽지만 뒤에 앉아서 그 말씀을 들으시, 들으면서 이 목사님이 설교 말씀을 꾸역꾸역 해내시는 것을 제가 뒤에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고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땅에 살면서 죽음이 두려운 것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꾸역꾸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너머에 계시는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영광스러운 일이 우리 가운데 약속되었습니다. 이것은 어디에부터 시작됐느냐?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지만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돌아온 자에게 참된 회복과 구원과 영화의 길이 열렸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각자의 인생에서 믿음으로 주님께 반응하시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